로마서 1장 26절부터 묵상합니다. 앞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인데 진리로 깨닫지 못하고 율법으로 표면적으로 문자적으로 깨달으면은 그걸 거짓이라 그럽니다. 거짓. 그래서 그렇게 거짓으로 깨닫고 마음에 가지면은 하나님은 그들이 율법의 행위를 해도 가만히 놔둡니다. 그래서 26절에는 이 때문에 거짓 것으로 바꿔먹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었다. 부끄러운 욕심이 뭐예요? 세상 욕심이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부끄러운 일을 하도록 내버려 두었다 그럽니다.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우리는 전부 다 예수님의 아내지요. 남자든 여자든 주님의 아내가 되죠. 그 예수님을 나의 신랑으로 모시고 살아야 되는데 율법의 신랑을 데리고 사는 걸 이야기해요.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율법 아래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신부가 되지 아니하고 부끄러운 일을 했다 그러죠. 부끄러운 일. 그들의 그릇 때문에 잘못된 거죠. 그게 빗나갔잖아요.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이미 심판을 받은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율법의 행위를 하고 있으면요. 오늘 많은 신앙인들이 아버지를 알고 사랑해야 되는데 얼마나 율법의 행위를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왜요? 아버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다 율법에 갇힌 바 되었거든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그렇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진리로 깨닫고 마음에 가지면은 바로 그것이 사랑이요, 생명이요, 진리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깨닫지 못하고 세상 것으로 알고 내가 지키려고 그러면은 주님이 내 안에 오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면 하나님께서 상실한 그 마음, 우리 마음 잃어버린 마음이죠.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둔다. 내버려 둔다. 그럽니다. 내버려 두니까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되겠죠. 아버지의 뜻대로 살지 못하지요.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살게 되지요. 이렇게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살면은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여기 보시면은 악의가 뭐예요? 악의. 악의라는 말은 선하지 않다 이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선악으로 알았다 이 말입니다. 선악으로. 선악으로 하면 불의, 추악, 탐욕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여기 악독도 마찬가지예요. 선악으로 하니까 선악으로 한 사람 뭐예요? 뱀이죠, 뱀. 뱀은 독을 가지죠. 그리고 이렇게 율법의 행위라고 있는 자들은 남을 흉보고 수군수군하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하나님과 원수됐잖아요. 우리가 세상 거로 먹으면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그렇죠.
선악과를 먹고 악을 쫓아간다 이 말이죠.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계명 중에 5계명이 뭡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죠. 내가 세상을 쫓아가면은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실 수 없어요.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야지 부모를 공경하는 건데 모시지 않으니까 부모를 거역하는 자죠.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사랑이 없다 이 말이죠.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악으로 알고 문자적으로 표면적으로 알면은 우리 안에 진리가 없지요. 진리가 없으니까 뭘 따라 살아요? 율법의 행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 이야기했던 게 전부 다 율법의 행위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게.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 사망이다. 이 말 사망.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표면적으로 문자적으로 깨닫고 그걸 진리라고 갖고 있으면은 사망입니다. 사망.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를 주셨어요. 왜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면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됩니거든요. 이렇게 하나가 되면은 구원이고 생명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면은 선악으로 알게 되죠. 천지로 알게 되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율법 행위를 하면은 사망에 이르는 줄 알면서도 이걸 하나님께서 정한 걸 알잖아요. 다. 우리 행위로서는 하나님 나라 갈 수 없다는 건 다 알잖아요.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율법 행위를 하고 있는데 모릅니다. 왜 그래요? 눈과 귀가 다 멀었기 때문에 그게 율법 행위인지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무조건 신앙생활, 종교생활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그 사람들은 또한 그러한 일을 행하는 자들을 또 옳다 그런대요. 옳다 그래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율법의 행위를 하는 자들을 보면 아, 그 사람 신앙 좋다, 믿음 좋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아버지의 말씀을 진리로 깨닫고 그걸 사랑으로 마음에 가져야만이 그게 생명이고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진리고요. 이걸 구원이라고 해요. 구원. 십자가에 죽고 부활했다. 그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